사양 업그레이드.
불타올라라.
아직은 돌아갈 때.
끊임없는 끝나지 않아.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일심동체. 이번에는 절대.
제대로 손봐줄게. 도망 못 찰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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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 못 찰걸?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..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 도망 못 찰걸?
안 돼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아, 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구름이 흩어졌네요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...
영광이지?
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 제대로 손봐줄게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꿈은 끝났어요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!
아름다운 자세네.
도망 못 찰걸? 어, 널 위해 준비했어. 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!
도망 못 찰걸?
영광이지?
아직 뭘 못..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푸르르!
도망 못 찰걸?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! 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. 일심동체.
제대로 손봐줄게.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널 위해 준비했어. 도망 못 찰걸? 아직 뭘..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꿈은 끝났어요.
본질은 한결같지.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 제대로 손봐줄게. 도망 못 찰걸?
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. 구름이 흩어졌네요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도망 못 찰걸?
괜찮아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보긴 뭘 봐? 캬!
영광이지?
후!